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님 음성 듣게 하시고 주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지혜의 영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들을 귀를 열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에, 감사하면 서로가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하면 에, 감사를 받는 사람도 좋고 감사를 한 사람도 좋고요. 그래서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예. 아침에 식사하시면서 밥을 준비해 준 사람한테 감사합니다 인사하시나요? 당연히 하는 일이지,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감사가 또 감사를 낳아요. 예, 그런 감사를 잃지 않았으면, 일상에서 작은 것조차도 감사를 놓치지 않고 살 수 있으면 최고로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없어진 것들 혹은 부재한 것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더 예민해지고, 예, 선순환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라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또 감사해요, 더 감사해요, 이렇게 되는 선순환의 인생이 되시길 바라지, 아이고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모두 안 돼, 다 안 돼, 이런 인생 안 되기를 바랍니다. 오래전 독일에 마틴 바덴이라는 훌륭한 정치가고 재무장관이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젊은 날에는 대단히 가난했었습니다. 여행을 하다가 허름한 시골 여관에 머물렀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자기가 신고 있던 구두가 없어졌어요. 누가 훔쳐간 거예요. 좀도둑이죠. 옛날 얘기니까. 옛날엔 신발도 귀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옛날엔 꼭 신발은 품에 안고 다니고 그랬잖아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잘 모르세요? 그래서 새 신발 사주면 신발은 신고 다녀야 되는데 꼭 들고 다녔잖아요. 맨발로 걷고. 시골 출신들은 저 때만 해도 그렇게 다니던, 저는 이제 신고 다녔습니다만 친구들 중에 상당수가 들고 다녔어요. 그때를 아십니까?
어쨌든 화가 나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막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고, 어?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막 이러면서 소리를 질렀어요. 그랬더니 여관 주인이 보다 옆에서 낡은 신발이지만 내게 또 하나의 신발이 있는데 당신 한번 신어보라고. 그러니까 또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또 때마침 주일이었어요. 주일이니 내가 다니는 교회 갑시다. 그래서 갔어요. 갔는데 뭐 마음이 불편한 채로 교회를 가면 예배가 예배 될까요? 안 예배 될까요? 별 이상한 말을 하고 있죠. 예, 마음은 딴 데가 있는 거야. 어떤 놈이 가져갔을까? 아, 내 신발 이렇게 돼 있지. 오, 주여, 내가 마음과 뜻과 정성 드립니다. 이게 되겠어요? 근데 이게 막 너무하십니다. 하나님, 어찌 주일에 내 신발을 잊어먹게 하시고, 그런 마음으로 예배에 억지로 참여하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봤더니 장애인이에요. 두 다리가 없어요. 그, 그 모습을 본 순간 이 사람이 큰 충격을 받았죠. 난 구두 두 켤레, 한 켤레 잃어버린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저 사람은 두 다리를 잃었는데 오히려 감사하고 있다. 야, 저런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필요한 마음 아니겠나. 그러면서 회개를 하고 마음을 다시 잡고 그때부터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한 일을 발견하려고 눈을 뜨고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매사에 긍정, 만나는 사람마다 이 사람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무장관으로 발탁되고 국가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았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어찌 보면 없는 것들, 또 갖지 못한 것들에 대한 불평과 불만, 잃어버린 것들에 대해서 받는 스트레스가 계속되고 있지는 않은가. 이미 주신 것을 바라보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만 있으면 서로가 좋아지는 거예요. 처음은 쉽지 않지만 계속 하다 보면 서로에게 기쁨과 즐거움, 빼앗기지 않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감사하는 사람 되시길 바래요. 이스라엘 민족에는 여러 절, 절기가 있는데 특별히 삼 대 절기가요, 비슷한 시기에 쭉 연달아 있어요. 이게 뭐예요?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나와 있죠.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이요. 무교절은 유월절과 포함돼서 무교병, 누룩 넣지 않은 떡을 먹었던 과거의 그날을 기억하는 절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걸 고백하는 거고요. 칠칠절은 맥추절이에요. 첫 열매를 거두어드리는 것에 감사하고요. 또 초막절, 이건 곡식들을 다 거두어서 창고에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장절, 뭐 초막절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에 잊지 말고 감사하라는 건데, 이 감사의 절기가 추수 즈음에 몰려 있어요. 추수가 어, 추수할 일이 있으면 농사를 짓는 사람에게는 가장 바쁠 때 아닌가요? 농사를 안 지어봐서 잘 모르시죠? 예, 농사 짓는 사람 추수할 때가 굉장히 바쁩니다. 그런데 와서 며칠을 지키래요? 오늘 읽은 말씀은 초막절이요, 수장절이요, 거둬서 쟁기는 일을 해야 되는데 이 바쁜 시절에 일손도 부족한데 며칠 동안을 지키라고요? 십오 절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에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레 동안을 지키래요. 어, 바쁜데요? 아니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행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손익 계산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라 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즐거워하라. 뭔가 좀 꺼림칙한 일을 놔두고 온 사람 온전히 즐거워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생각하지 말고 끊어버리고 하나님 예배하는 일에 집중하라. 왜? 하나님께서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네가 하나님 바로 경배하면 네 손으로 할 것에 복을 더하여 주실 거다. 그러니까 주실 복을 기대하고 내가 이루지 못한 것들에 미련 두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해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의 절기를 지낼 때 어떻게 지내야 할 것인가 몇 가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먼저는 모든 사람과 함께 즐거워하라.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너와 네 자녀가 추수한 것들을 먹고 마시고 누리고 하는 것은 당연한 건데 누구와 또 나누래요? 노비요, 노예. 네, 노예가 누구예요? 품삯을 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먹고 입혀주면 죽도록 충성해야 되는 게 노비이고 노예입니다. 그리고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 객, 고아, 과부, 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기업이 없어요. 기업이 뭐예요? 소출을 얻을 것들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 노, 노비가 자기 소유가 있습니까? 없어요. 자기 사례가 있습니까? 없어요. 레위인은요? 레위인은 하나님께서 기업을 주지 않으셨어요. 각 지파들마다 자기가 거둔 것의 십의 일조를 바쳐서 먹게 했단 말이죠. 그리고 또 객고와 과부 역시 기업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가 기업을 가지고 복을 얻었으면 내가 준 복이니 내 뜻에 맞게 써라 하면서 말씀하신 게 뭐라? 노비 또 레위인, 객, 고아, 과부와 함께 나누라. 기쁨과 즐거움은 나누면 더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은 나누면서 더 커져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내 손으로 쥐지 말고 내 손을 펴 나누면 펴진 손에 더 큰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쥔 손에는 더 줄 수가 없어요. 그러나 편 손에는 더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누고 베풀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재능, 물질의 복, 영적인 은혜, 그리고 구원의 선물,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나누고 베풀고 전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뭐예요? 십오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정하신 곳으로 오라는 거예요. 네가 있는 데서 하지 말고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와라. 와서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와야 돼요? 저 변방에 사는 사람도 예루살렘 성전까지 와야 돼요. 물론 이 말씀을 주셨을 때는 광야에서 텐트 생활하던 때예요. 네, 네 지파, 세 지파씩 사면을 에워싸고 성막이 가운데 있었죠. 그냥 나오면 간단했지만 이제 가나안 정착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의 땅에서 살 땐 각기 다른 지역에서 와야 되는 거예요. 번거로워요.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택하고 정한 곳으로 와라 말씀하세요. 가끔 저도 은사님이나 어르신을 뵐 때 연락을 해요. 어떻게? 선생님, 제가 이번 주 목요일 시간이 되는데 오후 두 시까지 저희 사무실로 오시죠? 미쳤죠? 그건 미친 거죠. 너무 심한 말 썼나? 이상한 거죠. <laughs> 그죠? 전화를 해서 선생님 언제 시간 괜찮으세요? 아, 금요일이요? 어, 어디로 갈까요? 아, 예, 예, 계신 곳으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가는 게 맞아요. 그렇죠? 내가 정한 곳에서가 아니라 그분이 정하신 곳으로 가는 게 마땅한 도리예요. 하나님이 누구세요? 창조주, 역사의 주관자, 또 우리의 구원의 주, 또 영의 아버지. 그분이 정하신 곳으로 나와 예배함이 마땅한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래요.
불편해요. 사실 예루살렘 가까이 있는 사람이야 그냥 쓱 오면 되지만 저 끄트머리에 살고 있는 사람은 몇 날 길을 걸어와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다른 것 대단한 것 위대한 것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사실은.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예루살렘 성전 자체가요, 다른 이방의 신전과는 비교할 수 없이 초라한 거예요. 규모도 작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하셨어요. 나를 위한 성전을 으리으리하게 세계 모든 민족이 우러러보도록 지어라 하신 적 없어요. 애초에 또 출애굽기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네가 나한테 제단을 쌓으려거든 토단을 쌓아라. 흙으로 쌓아라. 그리고 혹여 돌로 쌓거든 정대지 마라. 그냥 있는 대로 정성껏만 해서 드려라. 얼마나 된장국 냄새 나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럭셔리하게 다이아몬드 박어라의 기본이다, 이런 말 하지 않으셨잖아요. 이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내가 택한 곳으로 나와라, 와라, 그리고 예배해라, 감사해라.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맞아요. 힘들어도 나오면 하나님이 기억하시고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갈렙은요, 자기가 차지할 땅이 어떤 땅이었어요? 좋은 땅이긴 했지만 어려운 땅이기도 했어요. 왜요? 이미 아낙 자손들이 성읍을 만들고 있었던 땅이었거든요. 그냥 가면 비어있는 땅도 많거든요. 이 사람은 쉬운 말로 개국공신이나 마찬가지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예? 출애굽한 사람 중에서 이 약속의 땅을 밟은 자들 아닙니까? 살아서. 그러니까 믿음으로 보고를 했고 그만큼 충성했던 사람이니까 여기 요단 요쪽 물 잘 흐르고 땅도 윤택한 요쪽 주세요. 그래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헤브론 산지 좋은 땅이긴 하지만 어려운 땅이라니까요. 좋지만 어려워도 가겠습니다. 그런 마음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하면 좋죠. 나오기 전엔 아, 오늘은 쉴까? 아, 명절 핑계대고 나가지 말까? 근데 나오면 좋지 않으세요? 네, 억지로 나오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예. 좋은 일을 위해서는 어려운 것을 극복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좋은 은혜, 선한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 우리의 상황의 어려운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뭐냐? 감사의 예물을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십육 절 말씀부터 보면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예물을 드리래요. 많이 드리라는 거 아니에요. 힘에 지나도록 드리라는 거 아니에요. 너희 형편에 맞도록 그 힘대로 주신 복을 따라 많이 주셨으면 많이 드리는 거고요. 적게 주셨으면 적은 중에서도 드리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왜 물질을 원하셨을까요? 왜 예물을 원하셨을까요? 예물은 마음이 담긴 거예요. 말로 할 수도 있고 마음을 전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물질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 너희 보화가 있는 곳에 뭐가 있다? 마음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보화를 드리고 물질을 드린다는 건 곧 내 마음을 드린다는 거예요. 작은 거라도요. 예. 위대한 것 아니고 뭐 거창한 것 아니더라도 드릴 수 있는 마음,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늘 말씀드렸잖아요. 아이한테 과자 사주고 아빠 한 개만 그랬는데 싫어. 그러면 되게 서운해요. 예, 철없는 놈이라 그런 줄 알지만 아빠한테 그거 하나 못 주나. 근데 다 먹어 그러고 주면 놀랄 일이잖아요. 물론 다 먹어 하고 주는 애들이 거의 없습니다만은. 예. 근데 먹을 만큼 먹으라고 딱 봉지째 이렇게 주면 어이, 다음에 뭐 사달라면 안 사주겠어요? 더 좋은 거 사주지? 아니겠어요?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 음, 하나님이 주셨는데 야, 한 입만 아 그랬는데 싫어 그러면 <laughs> 너무 리얼했나요? 예. 그러면 하나님 서운하시죠. 음, 복이야 주시겠지만 여러분이 풍성한 복을 누리지는 못할 거예요. 하나님 주셨으니까 내가 드릴게요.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그러면 더 크고 풍성한 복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인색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너무 과해서 시험 들지도 마세요. 옛날에는 부흥회 하면 막 헌금 작정시켰잖아요. 이건 편집 안 될까? 네. 에, 그래서 어떤 사람은 힘에 지나도록, 너무 진짜 힘에 지나도록 몇 억에 손들었어요. 손들 때는 뭐 의기양양하고 믿음이 뜨겁죠. 그런데 내리고 나면서부터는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문제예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왜 이 교회에 우리를 지체로 삼으셨을까요? 잘 섬기라고요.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사람들이 헌금을 안 합디다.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보니까 교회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헌금들을 안 해요. 예? 이런 교회는 헌금하고 싶지 않대요. 아니, 이런 교회에다 헌금합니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잖아요. 드려진 예물이 어떻게 쓰여요? 예?
그게 선교비로 또 국내 미자립교회 지원하는 선교비로 다 지출이 돼요. 그래서 헌금이 줄니까 선교비를 받아야 할 선교사들이 못 받고요, 미자립교회가 못 받고요, 그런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너무 답답했어요. 헌금을 하나님께 하는 거지 교회에다 하는 겁니까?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겁니까? 누구 때문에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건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감격해서 섬기는 거예요. 누구 때문으로 보지 마세요. 누구를 하나의 어떤 내 모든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존재로 두면 그게 우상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난 그 집사 되게 미워. 그러면 그 사람 우상 되는 거예요. 반대로, 역설적으로. 그 사람 때문에 어, 저 사람이 거기서 봉사하면 나 거기 안 들어가. 딴 데서 할 거야. 아니, 내 달란트는 거긴데. 이건 뭐예요? 역시 그 사람 때문에 내 헌신이 저해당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뭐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해? 하나님이 거기서 사역하라고 내가 달란트를 적절하게 주셨는데 그 달란트를 활용 안 하면 누구한테 불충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보다 위대한 거잖아요. 나의 사역을 가로막는 거니까. 결국 그거 우상되는 거 아닙니까? 뭔 말인지. 하나님 바라보고 믿으세요. 문제 생겨도 교회 떠나지 마세요. 예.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더하시려고 이런 문제를 주셔서 우리로 이것을 감당케 하셨는가? 힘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야죠. 그래서 이기고 승리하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또 이 교회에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로 팔 절이요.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왜 내라고, 왜 달라고 하셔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더한 것을 주셔서 모든 일에 모든 것이 넉넉해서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복을 받고 지경이 넓혀지고 착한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 사람들에게는 정말 존경과 흠모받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명절 나만 좋고 즐기지 마시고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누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래요. 왜? 내가 받은 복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고 하나님의 뜻은 내가 편손으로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나누고 베풀고, 그래서 더 받으면 또 나누고 베풀고 더 주시고, 쥐고 있으면 그것뿐이에요. 더 이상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감사의 절기를 지킬 수 있는 마음 가지시길 바래요. 힘들고 어려워요. 그러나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을 원하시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물 드리며 감사하시길 바래요. 보화와 물질 안에 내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비교했을 때 과연 부끄럽지 않은 예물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엄청난 것을 주셨는데 난 작은 것 드리면 많이 부끄럽잖아요. 부끄럽지 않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과 함께 복을 나누며 즐거워하고 더한 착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택하신 곳 나오긴 어렵습니다. 그러나 좋은 일입니다. 선한 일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 와 예배하는 일 놓치지 않겠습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예물 드리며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이 담긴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이 기뻐, 기뻐하심으로 더 큰 은혜와 복을 받는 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